안녕하십니까. 영신목공소에 관심을 가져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번에는 제가 현장에서나 어디서 전 주로 많이 쓰는 또 뭐 아치형이라든가 또 제가 알고 있는 어 조금 도움되도록 어 그렇게 말씀하겠습니다. 한번 보십시오. 이것은 음 제가 아치를 만들려고 해서 이렇게 자르는 겁니다. 그러면 자를 때 간격이 일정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기다 표시를 합니다. 이렇게 하고 계속 여기 와서 자릅니다. 이렇게. 그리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톱이 들어가는 게 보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현장에서 많이 쓰는 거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이걸로 조정합니다. 이걸로 풀었다 조았다 하면 이것이 일정하게 여기와 톱이 섭니다. 보시죠? 자, 제가 한번 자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것은 구십 센티미터 문합구를 만들려고 합니다. 그러면은 이 문합구를 길이를 얼마를 정해야 되느냐? 그러면 구십 센티미터니까 제가 생각하는 이렇게 계산합니다. 우리가 어 이렇게 원둘레가 삼 점 일사 아닙니까? 거기에 반을 잘라서 여유있게 십육 밀리미터 일 점 육오를 계산합니다. 그러면은 이 길이가 일 미터 사십사 정도 나옵니다. 그래야 안전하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자른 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도 잘랐을 때 이게 돌아가느냐 봐야 됩니다. 왜? 제대로 돼 가는지 안 돼 가는지. 지금 보다시피 약간 안 돼 가고 있습니다. 왜 그런가 하면은 이 톱이 조금 더 들어가야 됩니다. 더 들어가는 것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이렇게 보시면은 그렇죠? 그럼 이걸 조읍니다. 다시 살짝 조으면은 이게 참 풀어야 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풀어야 조금 더 깊이 들어갑니다. 이래 풀고 이것을 다시 봅니다. 이렇게. 그렇죠? 너무 들어갔습니다. 너무 어, 어, 풀었습니다. 조읍니다. 살짝 조읍니다. 너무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조읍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음, 이번에는 너무 좋았습니다. 조금 더 풉니다. 아, 이번에 될 것 같습니다. 보십시오. 아까 잘랐던 자리 잘라 보겠습니다. 더 깊이 들어가야 되는데 지금 덜 들어가고 있습니다. 다시 풀어야 됩니다. 이제. 된 것 같습니다. 되어서 요번에 이렇게 잘 돌아갑니다. 잘 돌아가죠? 이렇게 해서 계속 자릅니다. 지금 반 정도 잘랐습니다. 그러니까 돌아갑니다. 자, 그러면 요번에 이렇게 들면 부러집니다. 그러면 이렇게 들어야 됩니다. 이렇게. 자, 요번에는 이제 반 했으니까 반을 이쪽에서 하겠습니다.
이 정도면은 제가 원하는 R가 되었습니다. 그죠? 돌아가지 않습니까? 이렇게 돌아갑니다. 이것이 이제 저 R로 할 때 이렇게 하는 방법입니다. 그리고 이, 이것은 조기 때에 어디를 박았느냐 하면은 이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여기를 보기 위해서 여기 이 각도 자르기 전에 이렇게 정도 돼야 R 형태가 나온다고 생각하시다가 안 되면 이걸 조정합니다. 이 나무는 뭔 나무인가 하면은 우리가 자르면 이 각도가 틀리지 않습니까? 그래서 요 받침대를 대은 겁니다. 자, 그러면 또 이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요번에는 뭐, 어, 직각이라든가 또 이런 데 대해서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어, 제가, 어, 내일 현장에서 쓸 겁니다. 그, 이렇게, 에, 땅에 받치고 이렇게 하면은, 쪼그리서 하면은, 어, 무릎도 아프고 다칠 염려도 있고, 이렇게 높은데 다이에다 놓고 하는 게 좋겠습니다. 음, 그게 없다. 빗자루 준비하는.
이번에는 제가 우리 현장에서나 어디서나 보면은 이게 너무 크면은 어 우리 가내라 그러죠. 각을 잡기 힘듭니다. 그때는 어떻게 하느냐? 저는 이렇게 합니다. 다 누구나 아다시피 여기다 어 우리가 사시가내라고 되는데 그것보다 가로 세로 이렇게 양방향 이렇게 재면은 예를 들어서 뭐 이백, 이건 정하니까 근데 이천칠백삼십 아닙니까? 자, 그러면은 이쪽도 이천칠백삼십이 나와야 합니다. 이천삼백칠십 딱 맞지 않습니까? 이거 이렇게 합니다. 그리고 어, 현장에서 지금은 어, 레벨기가 많고 어, 정확합니다. 그런데 그래도 기계도 좋지만은 또 그래도 기본을 알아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직각이 어떻게 형성되는가 또 이루어지는가 그걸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직각은 어, 그 변의 직각은 삼, 사, 오라 합니다. 한 변이 삼이고 한 변이 사였을 때 그 대각선 길이가 오입니다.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어, 삼 곱하기 삼은 구 아닙니까? 그럼 사 곱하기 사는 십육 아닙니까? 그러니까 오 곱하기 오는 이십오. 그렇게 양변의 길이가 더해서 이 대각선이 나오는 길이입니다. 그게 삼, 사, 오, 우리 저희들이 현장에서 그렇게 많이 합니다. 그러면 이거는 그냥 알고 계, 계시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제가 이제 말씀드리는 겁니다. 여기가 지금 삼백입니다.
여기가 사백입니다. 그러면 요 길을 재었을 때 오백이 돼야 정확합니다. 삼, 사, 오. 그러죠? 그 다음에 이제, 어, 레벨기가 있으면 좋지, 레벨기도 못 들어갈 때가 있습니다. 또 레벨기하고 이제 다 레벨기가 좋은데, 그때는 이 각이 저희들은, 어, 일사일사라 합니다. 일 점 사일사. 그 말은 뭔 말인가 하면은, 여기가 일 미터였을 때, 이쪽에도 일 미터였을 때 이 직각은, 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일 점 사일사입니다. 그렇게 기준합니다. 그러면 또 이번에는 이제, 음, 저게 있습니다. 이게, 에, 저희들이 이제 일하다 보면은 큰 일을 할 때도 있습니다. 뭔 일을 하는가 하면, 어, 호텔 프론트라든가, 어, 그때 이 앞에서 살짝 저기 아루가 졌습니다. 이렇게. 이런 것을 이 축이 예를 들어서 오십 미터를 그랬을 때 어떻게 계산하겠습니까? 이 하나씩 계산합니다. 요, 요 한 장씩, 합판 한 장 길이가 이천사백사십 아닙니까? 이렇게 가다를 떠야 됩니다. 근데 이 가다를 뜰 때 요령을 어떻게 하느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삼, 사, 오를 적용합니다. 삼, 사, 오. 뭔 말인가 하면 이 길이가 예를 들어서 사였을 때 여기서 나가는 길이, 이 길이를 더한 길이가 요 길이가 됩니다. 요 길이. 보시죠? 아시죠? 그래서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연결해서, 자, 이렇게, 에, 긴 것을 하나를 합판을 이렇게 만듭니다. 그럼 이것을 여러 개 만들어 가지고 붙입니다. 그러면 이 프론트에 가다가 나온다고 생각합니다. 제일 중요한 것이 이 둘레와 비례해서 맞아야 되니까. 그리고 이번에는, 음, 제가, 어, 이제 원형 자대도 많이 합니다. 그리고 가끔 가다가 타원형 자대도 부탁할 때 있습니다. 그러면 그 타원형 자대 하는 걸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실과 송곳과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 제가 어, 얼마나 한, 하는 걸 보여드리냐면, 어, 이 폭이, 음, 뭐, 한 육백에 팔백이라고 그랬다든가, 이걸 제가 한번 어떻게 하는가 알면 현장에서 다 압니다. 현장 하시는 분들, 목수님도 다 많이 아시는 분도 계시지만은 또 모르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제 저 타원형 그리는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전에는 우리가 현장 일할 때 잘 몰라서 이제 줄을 대고 이제 왔다 갔다 했습니다. 그런데 또 많은 키 또 사람들이 연구해보고 그러니까 지금은 간단하게 만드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중심선을 잡아야 됩니다. 중심. 예를 들어서 아까 팔백에 육백이라고 했지 않습니까? 그러면 오백 정도의 선이 있어야 됩니다. 그러죠? 조금 더 할까요? 예. 이 선 있고, 그 다음에는 뭐가 있어야 되느냐? 이변 길도 있어야 됩니다. 이게 직각이다 보니까 여기가 중심선이라고 했을 때 이렇게 하는 겁니다. 이 중심선이죠. 그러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여기서 사백에 육백 타원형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사백에 육백. 아, 사, 말, 죄송합니다. 팔백에 육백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중심에서 양쪽을 재서 사백승 나가서 팔백입니다. 길이가 팔백에. 그 다음에 여기에는 아까 말씀드린 팔백, 육백이라 했지 않습니까? 삼백이 옵니다. 그러면 이 타원형이 한쪽은 길고 한쪽은 짧지 않습니까? 자, 어떻게 하느냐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요 선이 사백이지 않습니까? 여기서 사백을 이렇게 갑니다. 사백. 그렇죠? 이 삼백짜리에서 사백을 가는 겁니다. 이렇게. 이 자리가 저기 우리가 이제 그 알람 못을 박는 자리입니다. 자, 그러면은 이렇게 해서 이게 지금 얼마나 왔는가 하면 어, 이백육십삼 정도 나왔습니다. 그러면 같이 이백육십삼을 이쪽에다 대는 겁니다. 이렇게. 그러면 이 송곳을 가지고 여기 자리에다 박습니다. 그리고 실을 가지고 하는 겁니다. 원은, 정원은 실이 없어도 됩니다. 그냥 이제 중심선에 박아가지고 하면 되는데 이 타원형은 그렇게 할 수가 없습니다. 지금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팔백이라 했지 않습니까? 팔백에 육백입니다. 보십시오. 제가 이제 어, 묶었다고 가정했을 때, 자, 갑니다. 이렇게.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자. 자, 한번 보십시오. 음. 아, 뭐가 잘못됐네. 음. 아유, 잘못됐. 아유, 제가 잘못했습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laughs> 아까 지금 뭔 말씀인가 하면, 이백육십사, 여기다 송곳을 박아야 되는데, 여기다 송곳을 박습니다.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아까 여기다 송곳 박아 죄송합니다.
요 길이가 요 사백짜리 와야 됩니다. 자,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이 송곳도 약간 경사지게 이렇게 약간 이쪽도 그렇습니다. 자, 갑니다. 해봅니다. 줄이 좀 그랬, 그렇습니다만은, 예, 됐습니다. 지금 아까 제가 이제 했는 거는, 음, 요건 계란형입니다. 계란. 그죠? 계란이 불규칙하고 저 않지 않습니까? 요거는 계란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지금 요것은 아까 정, 음, 육백에 팔백 원입니다. 육백이지, 팔백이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여기는 육백입니다. 그죠? 지금 요것은 이제 정또 타원형입니다. 정타원형. 그리고 요 지금 했는 거 요것은 불규칙합니다. 그죠? 정원이 아니고 이렇게 살짝 휘었는 겁니다. 여러분, 음, 현장에서 음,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러나 또 모르는 분도 있고, 그래서 제가 어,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또 이제 제가 이제 이럴 때 우리가 저 원형 자재라든가 원형 무대라든가 만들 때는 어떻게 만드는가 하면은 우리가 이제 그 높이라든가 해서 옆에 합판을 박아야 됩니다. 그때 어떻게 하는가 하면은 우리가 원 둘레가 삼 점 일사 아닙니까? 그걸 삼 점 이로 합니다. 그래야 여유가 좀 있습니다. 여유가. 그리고 좀 이렇게 안 맞았을 때 그 잘라내고 대패질하고 그렇게 합니다. 지금은 오늘은 제가 이제 그리는 거 알고 계시고 이러면 좀 더 다음에 제가 이제 또 할 때 실질적으로 이것을 이렇게 만들었을 때 이거 원타원 한 개 하나만 아니면 두 개 아래 위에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같이 우리 묶는다 하죠. 똑같이 이래놓고 타카를 두 개를 받고 일자 타카를 두 개 받고 그 다음에 대패질로 따듬습니다. 이렇게 직소기가 하지 않습니까? 이거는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직소기로 합니다. 그래가지고 만들어가지고 합니다. 여러분 그래도 관심을 가져주시고 그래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또 많이 들어주시고 그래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음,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또 이제 다음에 제가 더 어, 타원형에 대해서 더 연구해서 어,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들어줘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